생활 스포츠로 사랑받고 있는 배드민턴. 연령과 장소에 상관없이 손쉽게 할 수 있어 해마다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혼자서도 배드민턴 연습이 가능한 셔틀콕 자동발사 장치를 개발한 청년 창업가가 있습니다. 그는 셔틀콕 자동발사 장치에 대한 아이디어 특허로 지난 이천십오 년 창업에 성공! 다양한 배드민턴 기술을 연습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는데요. 김창식 대표의 창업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제품 개발 이후에도 노하우와 기술을 보완해 나가고 있는 김창식 대표. 셔틀콕 자동발사 장치는 야구공 피칭머신처럼 사용자가 직접 위치와 속도, 난이도, 그리고 시간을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공의 빠르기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입력된 프로그램을 통해 정해진 순서의 훈련은 물론 무작위 기능을 더해 사용자가 예측할 수 없는 구질로 훈련에 임할 수 있게 하는데요. 평소 배드민턴을 즐겨했던 그는 운동을 함께할 연습 상대를 찾지 못하면 배드민턴을 칠 수 없는 상황이 생기자 혼자서도 배드민턴을 잘 칠 수 있는 장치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배트를 휘둘러 칠 수 있도록 야구공을 던져주는 야구공 자동발사기에서 지금의 제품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는데요. 수많은 고민을 거듭한 뒤 완성된 제품 아이디어로 특허청과 국방부가 주최한 군장병 발명경진대회에 참가해 장려상을 수상하며 이를 계기로 특허 출원까지 마치게 됩니다. 셔틀콕 자동발사 장치를 활용해 실내의 좁은 공간에서도 배드민턴을 즐길 수 있는 스크린 배드민턴장 사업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가상의 캐릭터와 함께 시합을 할 수 있는 공간, 스크린 배드민턴장. 우선 스크린 배드민턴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체험장을 만들어 이를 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에 사용되는 물건일까요? 셔틀콕을 일일이 사람이 수거하지 않고 기계의 힘으로 간편하게 수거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카트 형식으로 바퀴를 달아 이동이 가능하고 허리를 굽히지 않고 셔틀콕을 수거하는 기계입니다. 김창식 대표의 제품 대부분은 생활의 불편함을 개선하려는 도전 의지에서 비롯됐습니다. 지금의 제품을 완성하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김창식 대표. 그는 청년 창업가로서 당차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막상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끊임없는 도전과 실험을 통해 제품을 수차례 업그레이드하고 실전과 같은 훈련 프로그램을 도입해 경쟁력을 갖춘 제품을 완성시켰습니다. 생활의 불편함을 발견해 새로운 발명을 해나가고 있는 김창식 대표. 앞으로 지치지 않는 그의 도전 정신이 생활 스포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를 기대해 봅니다.